처리 중입니다. 놓고 가신 물건이 없는지 바코드를 확인해 주세요. 반납되었습니다. 반납 메시지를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크 한번 벗어주세요.
둘이 데이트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내지 못하는 상황으로 진단을 받아서 아예 말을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쉽게도 여러분과 함께 하지 못했는데 어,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직접 이렇게 와서 얼굴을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라우브가 직접 전하는 메시지를 저에게 영어로 적어줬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거 읽어드리고 어, 그 내용 통역해드리고 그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우브가 직접 전한 메시지입니다. So sorry I can't join today. I lost my voice, but I promise I'll come back soon and have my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지 못해 너무 아쉽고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서인데.
사인, 사인, 사인 플리즈, 사인. 어? 아, 네, 사인, 안에서 사인 좀. 오케이, thank you. 아, 어렵네요, 영어 그렇죠? 네, 자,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소란의 고영배 우리 태욱 씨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끝까지 재밌게 시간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 네. 오른, 오른, 네, 네, 오른, 오른쪽. 네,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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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자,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그리고 저희 방송날이 유월, 아, 칠일이거든요. 근데 그날이 우리 김경호 씨 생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 관계자분들께서 우리 생일 선물을 다 같이 한번 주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어, 김정민 씨가 좀 대표 좀 같이 불러주시겠어요? 네. 네네, 생일 축하 노래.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경호 생일 축하합니다. 네, 아, 생일 축하합니다. 너 생일이야? 생일이니까 한마디 해도 돼요.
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 <laughs> 생일 축하를 받다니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노래 들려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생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김경호 팀장의 라비 전설, 김정민, 김경호, 김경호, 김정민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이렇게 직접 우리 관객분들과 호흡해 주신 것 감사드리고, 우리 정면부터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엑소 리더 우리 인간아프 수호 씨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정면, 우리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하나. 네, 정면 하나, 둘, 셋. 어떤 거요? 어떤 거? 자, 왼쪽 가겠습니다. 하나, 둘. <laughs> 저분 마이크 있어요, 저분 아까부터. 네. 네, 오른쪽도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오늘 아티스트를 이끌어준 지코 씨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